에피소드 5. 무중력에서의 눈물. 우주에서는 무중력 상태이기 때문에 눈물이 흘러내리지 않는데요. 대신 눈물이 눈 주위에 고여서 공 모양으로 형성됩니다. 이는 우주에서의 일상적인 현상 중 하나로 우주 비행사들이 경험하는 독특한 감각 중 하나입니다. 상상해보세요. 눈물이 공중에 떠 있는 모습을. 우주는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 곳입니다. 무중력 상태에서는 중력의 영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액체가 흐르지 않고 공중에 떠 있습니다. 이는 눈물뿐만 아니라 모든 액체에 적용되는 현상인데요. 우주 비행사들은 물을 마실 때도 액체가 공중에 떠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. 이는 지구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현상으로 우주의 독특한 환경을 보여줍니다. 무중력에서의 눈물은 우주가 우리의 일상적인 경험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보여주는데요. 이는 우주가 단순히 먼 곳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된 공간임을 상기시킵니다. 다음번에 눈물을 흘릴 때 우주에서의 눈물을 떠올려 보세요. 어쩌면 그 순간은 우주와의 연결을 느끼는 특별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우주에서의 시간은 어떻게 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